전자캐드기능사 실기시험을 볼 때는 라이브러리 파일을 새로 만들어야 합니다. 파일의 이름은 자신의 비번호로 만들면 됩니다. 자신의 비번호가 만약에 A01 이다 라고 했을 때 자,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화면의 왼쪽에는 패즈 로직을 열어놨고요. 화면의 오른쪽에는 패즈 layout을 열어놨습니다. 자, 패즈 로직에서 풀다운 메뉴 파일 밑에 라이브러리 매니저를 열겠습니다. 자, 이 창에서 좌측 상단에 Create New Library 버튼을 눌러요. 파일을 새로 만드는 겁니다. 자, 경로는 라이브러리 파일이 바로 열리게 돼 있어요. 자, C 드라이브에 멘토그래픽스에 pads VX 2.5, SDD Home, 그 밑에 라이브러리 폴더, 여기에다가 A01 이름을 쓰고 Save 저장하겠습니다. 바로 이어서 오른쪽에 있는 Manage Live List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그럼 기존에 열려있는 라이브러리 파일 목록이 보이고요. 여기 스크롤을 쭉 내려서 맨 밑에 보시면 A01 보이죠? A01. 자, 이 파일을 선택을 하고 Up 버튼을 눌러요. 한번 클릭하시고 뭐 계속 클릭해도 되고요. 그렇게 하면 손가락이 아프니까 키보드의 U 버튼을 계속 누르고 있으면 제일 위쪽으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맨 위에 올리는 이유는요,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서 저장하거나 뭐 불러올 때 맨 위에 있는 파일부터 읽거나 쓰기 때문입니다. 자, OK 하고요. 여기 역삼각형 눌러서 경로를 A01로 맞춰줍니다. 자, 오른쪽으로 가서 패즈 로직에서도 풀다운 메뉴 파일 밑에 라이브러리 매니저를 열겠습니다. 자, 여기서는 create를 하는 게 아니라 create 했던 것을 추가만 해주면 됩니다. 자, Manage Live List 버튼을 누르고요. Add 버튼 누르면 똑같은 폴더가 나오죠. 여기 있네요. A01, 조금 전에 만들었던 거. 네, 그죠? 조금 전에 만들었던 A01 선택하고 오픈 열기 합니다. 자, 그럼 역시 맨 밑에 생성되고요. Up 버튼을 한번 클릭하고 키보드의 U 버튼을 계속 눌러요. 자, 맨 위에 위치시켰습니다. 자, OK. 여기 역삼각형 눌러서 A01을 경로를 맞춰줍니다. 자, 이렇게 만들어서 맨 위에 올려놓고 이제부터는 라이브러리를 만들어서 저장하게 되면 A01이라는 파일에 저장이 되는 겁니다.